안녕하세요. 나미코 퀼트입니다. 오늘 같이 만들 작품은 두루마리 필통이고요. 이렇게 돌돌 감아서 사용하는 필통이에요. 안쪽을 같이 볼까요? 두 칸으로 나뉘어져 있고요. 뚜껑이 있어요. 이렇게 넣어도 마감이 돼서 고정이 잘 되고요. 생각보다 칸이 넓어서 여러 가지를 넣으실 수 있어요. 한 번 더 접어서 3단으로 접어서 또 좋고요. 이렇게 접어서 이렇게 쓸 수 있는 필통이에요. 같이 만들어 볼까요? 재료입니다. 겉감 몸판, 안감 몸판, 안감의 꼬지 부분인 위쪽 부분 2장이고요. 안감의 꼬지 아랫부분 2장, 그리고 끈, 나무구슬 이렇게 준비해 주세요. 기본 재료입니다. 재단 가위, 미니 가위, 실을 자를 때 사용할 쪽가위, 모서리를 빼낼 때 사용할 송곳이고요. 물 뿌리면 지워지는 수성 펜초크예요. 원단이 안쪽이 어두워서 초자고도 같이 사용했고요. 자는 15cm 시접자, 실은 곤색이나 검정색이 좋아요. 퀼팅 바늘, 시침핀, 이렇게 기본 도구를 준비해 주세요. 안감 꼬지 만들기입니다. 윗장 2장과 아랫장 2장을 준비했고요. 2장이 겉과 겉이 만나게 올려놓고 기역자로 바느질 해주세요. 끝에서 1cm 들어온 선을 그리고 그 선대로 바느질 해주세요. 바느질이 다 되셨으면 시접 정리를 할게요. 직각 부분인 부분에 이렇게 가위집으로 시접을 정리해주세요. 그리고 트임 부분으로 뒤집어서 시접을 잘 펴서 정리해주세요.
모서리를 빼내실 때는 이런 송곳을 이용해서 이 모양이 예쁘게 나오도록 시접 정리해서 만들어주세요. 안감 바느질입니다. 안감 위에 만들어둔 윗뚜껑과 아래 꼬지를 올려놓고요. 여기가 바느질한 부분이죠. 위쪽에 시침핀 2개 고정하시고 아래쪽도 시침핀으로 고정하시고요. 나중에 겉감이 달아지면서 이 부분이 바느질이 될 거라서 여긴 따로 바느질 하지 않고요. 아래쪽에는 펜을 넣을 수 있게 여기를 분리선을 만들어 줄 거예요. 저는 끝에서 10cm 위치에다가 표시했고요. 이 선으로 바느질 선을 한번 넣어 줄 거예요. 세 칸도 좋고요. 두 칸 이렇게 해주셔도 좋고요. 바느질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한번, 그리고 여기서도 바느질을 한번 이렇게 넣어주세요. 두 줄 바느질이 잘 되셨나요? 그럼 초초크는 다리미로 열을 가하면 지워지거든요. 이 부분은 다리미로 지금 지워줄게요. 끈고리 고정하기입니다. 끈 고리감을 세로선의 중심에 이런 방향대로 끝에서 5mm 들어온 선으로 바느질해서 고정해주세요. 합봉하기입니다. 만들어둔 안감 위에 겉감의 겉과 안감의 겉이 마주보도록 올려놓고요. 겉에서 1cm 들어온 선으로 바느질 선을 그렸어요. 저는 끝쪽에서 약간 곡선 부분으로 만들어줬어요. 그래야 완성했을 때 뾰족하지 않고 좀 동그랗게 예쁘거든요. 그렇게 바늘선을 그려주시고요. 아래쪽에서 약 5에서 10cm 정도의 창구멍을 만들어주세요. 다른 말로 하면 여기서부터 이렇게 바느질해서 여기까지. 창구멍은 바느질하지 않아요. 바느질 선대로 네모나게 둘레를 전체 바느질 해주세요. 창구멍을 제외한 전체 둘레를 바느질이 잘 되셨나요? 그럼 모서리 부분의 곡선은 이렇게 자연스럽게 돌아갈 수 있도록 시접을 정리해주세요. 그래야 완성선으로 뒤집었을 때 모양이 예쁘게 나오거든요. 시접을 정리하시고 이제 창구멍으로 뒤집을 텐데요. 이때 아까 처음에 안쪽에 꽂아놨던 시침핀이 있는지 다시 한번 잘 체크하고 뒤집어 빼내세요. 혹시 손이 다치실 수 있거든요. 그래서 창구멍으로 뒤집어 빼내시고 이때 모서리 부분은 송곳이나 뾰족한 걸로 빼주시면 좀 더 쉽게 하실 수 있어요. 모서리 부분에 송곳이나 뾰족한 것으로 네 군데를 잘 빼주시고요. 다리미로 예쁘게 완성 모양이 나오도록 시접을 잘 눌러서 정리해주세요. 그리고 여기 창구멍 부분은 완성 모양대로 시접을 안쪽으로 말아 넣어서 시침핀으로 고정해서 시접을 정리해 주시고요. 창구멍은 공구르기로 시접을 정리해 줄게요. 실은 한 가닥으로 끝에 매듭을 지어 주시고요. 끝에 쪽에서 매듭이 들어가도록 살짝 바깥으로 나와서 매듭이 쏙 들어가도록 해주시고 뒤집어서 이 위쪽과 아래쪽이 서로 실이 보이지 않도록 바느질하는 공구르기를 할 거예요. 실이 빠졌네요. 다시 할게요. 그리고 위쪽을 약 2에서 3mm, 아래쪽도 위에서 2에서 3mm 정도를 떠가면서 실이 보이지 않도록 두 개를 연결해 주는 거예요. 두 장의 완성선 부분을 연결해서 실이 보이지 않게끔 해주는 방법이 공구르기라고 보시면 되고요. 여기서부터 끝까지 바느질 해주세요. 끝까지 다 오셨나요? 그럼 끝에서 매듭을 짓고요. 이 매듭이 다시 바느질했던 구멍으로 들어가요. 그래서 옆으로 띄어진 약 한 1에서 1.5 정도 띄어진 쪽으로 바늘을 빼내주세요. 그러면 매듭이 쏙 당겨져서 안으로 들어가고 깔끔한 선 정리가 돼요. 그리고 나서 실을 잘라주세요. 이렇게 하시면 공구르기로 이 창구멍 부분을 막는 방법을 하실 수 있어요. 이 방법이 공구르기 방법이었어요. 마무리입니다. 끈 고리에 구슬을 끼워 넣어서 마무리를 해줄게요. 저는 아이보리를 먼저 내추럴 넣고 뒤에 브라운을 넣어서 매듭을 지어줄게요.
이렇게 매듭을 지어주시면 완성됩니다.